우리 무대를 보면 왜 저희가 여기까지 왔는지 알 수는 있을 거예요.
멋있는 거 보여주고 내려오겠습니다.
2블록은 3블록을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죄송하지만 우승은 저희가 가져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랩퍼블릭 최후의 블록을 찾기 위한 마지막 결전, 파이널 블록 매치. Let's go!
여태까지 우승을 보고 왔고요.
무조건 이겨서 우승한다.
저희 몸에는 이기는 DNA가 있기 때문에
유종의 미 완벽하게 거둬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자신 있고요. 무조건 우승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저의 목적은 우승이었으니까 끝까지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꽃향기로 가득해 내가 단 곳에 말야 네 알러지로 내 삶을 펴마시는 말아 내 인생은 말
엄청난 피처링 비장의 무기 중 하나일 것 같고요.
All that my watch priceless. 내가 왜 더 증명해 모자란 채점도
난 소문처럼 기적처럼 right now. 가르쳐 누가 다 거짓말.
Level level up for the next time we play. 거쳐가는 불빛 아래 다시 깨워내.
마지막 라운드는 각 블록의 래퍼들이 모두 참여하는 매치인데요.
저희 모두의 목표는 우승밖에 없고
3블록 우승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파이널 블록 매치 최종 우승을 차지하게 된 블록은
운명이 달려있다고 생각해요.
주사위는 던져봐야겠죠.